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북일보 주간 네트워크 뉴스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영천시의회 상임위 활동의 일환으로 추경 예산안에 대한 계수조정 과정에서 해당 위원회 회의실을 사용하지 않고 별도의 집행부 회의실을 사용해 그 배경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총무위원회는 지난달 이십칠일 상임위원회별 활동으로 조례안 및 기타 안건에 대한 심사와 이천십오 년도 제일 회 추가 경정예산안 예비심사를 앞두고 급히 회의실 장소를 변경했습니다. 시의회의 이 같은 조치는 극히 이례적으로 예산안에 대한 삭감조서 작성 등의 회의를 비공개로 마친 의원들은 다시 시의회 총무위원회 회의실로 돌아와 해당 안건을 일괄 처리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김영모 총무위원장은 계수조정 과정에서 찬반 논쟁이 일어날 수도 있는데 신축의회 건물은 방음이 전혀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한 사람의 의견이 아니라 상임위 전체의 의견으로 하기 위한 부득이한 조치였다고 설명했습니다. 낙동강 일대를 호국문화체험 테마공원과 역사노을길 등으로 조성하는 청사진이 나와 칠곡군의 관광벨트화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육이오 전쟁 당시 폭격 등으로 상흔이 남아있는 이곳에 호국문화와 관련한 다양한 시설과 체험장이 들어서게 됩니다. 병영체험숙소, 서바이벌 게임장 등으로 조성된 호국문화체험 테마공원부터 하천 탐방로, 강변 데크로 등이 들어설 낙동강 역사노을길 등 다양한 문화체험 공간이 마련됩니다. 이 밖에도 꿀벌나라 테마공원, 포남지구 체육공원, 자고산 한미우정의 공원, 칠곡보 오토캠핑장 등이 마련될 예정으로 낙동강을 따라 칠곡의 새로운 역사가 펼쳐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장찬주 유니카 한국영상예술협회 명예회장이 육십 년간의 서울 생활을 정리하고 다음 달 고향 예천군으로 돌아옵니다. 장찬주 명예회장은 유니카 한국영상예술협회 회장을 십사 년 동안 맡아 대한민국 비상업 영화의 위상을 세계적 수준으로 올렸습니다. 그는 이천이 년 제육십사 차 유니카 총회에서 우리나라를 사십이 번째 회원국으로 가입시키고 이천육 년에는 제육십팔 회 유니카 세계영화제와 유니카 총회를 한국에 유치해 성공적으로 개최했습니다.
또 자신이 태어난 집터에 유니카 창하우스라는 이름의 주택도 마련되는데요. 전시실과 오 개 영사시설까지 갖췄습니다. 그의 문화활동이 고향에서도 빛나길 기대해봅니다. 경북일보 주간 네트워크 뉴스 오늘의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